여러분, 민주당이 이재명 한 명 살리자고 대한민국을 거덜내고 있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한민국을 이재명만의 대한민국으로 만들겠다는 선전포고로 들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있었던 부울경 합동연설회에서 장동혁 최고위원 후보가 역대급 명연설을 했습니다.
장동혁 최고위원 후보자의 정견 발표 함께 하시겠습니다.
현 시점 중요한 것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듯 합니다. 한동훈의 소울메이트 장동혁의 연설. 지금 시작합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의 동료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과 당원의 최고의 소울메이트 경남의 사위 최고위원 후보 장동혁입니다. 우리 박정훈 후보가 제 앞인데 제 앞에 조용필이 왔다 간 것 같은 기분입니다. 제가 부산에 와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이 말입니다. 오늘 마, 좀 단디해라. 저는 오늘 연설문을 2박 3일 동안 열심히 써가지고 왔는데 보좌관이 제 연설문을 가지고 사라졌습니다. 핸드폰도 같이 가지고 가서 제가 연락도 안 됩니다. 원고도 없는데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부산, 울산, 경남은 대대로 승리의 땅이었습니다. 한국 전쟁에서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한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경제발전에 있어서는 수출입의 전진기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분별한 포퓰리즘을 막아내고 대한민국의 정치를 지키는 방어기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승리의 주역인 여러분들 앞에 제가 선 것이 영광입니다. 그리고 가슴 벅찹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총선에서 우리는 참패를 했습니다. 개헌 저지선이 위태로울 만큼의 참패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개헌 저지선을, 국민의힘을, 대한민국을 지켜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국회 상황은 우리 국민의힘이 108석을 얻었지만 민주당은 우리 국민의힘과 국민의힘을 지지한 수천만의 국민들은 안중에 없고 마치 300석을 얻은 것처럼 횡포와 전횡을 일삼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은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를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증인으로 못 박았습니다.
이런 무도한 민주당의 폭력 앞에서 우리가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이재명 한 명 살리자고 대한민국을 거덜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오늘 절망의 오늘을 희망의 내일로 만들겠다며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저는 그 선언이 모두의 대한민국을, 국민 모두의 대한민국을 이재명만의 대한민국으로 만들겠다는 선전포고로 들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싸울 준비가 돼 있습니까? 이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나마 있는 힘마저 집안 싸움에 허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바뀌겠습니다. 제가 바꾸겠습니다. 제가 먼저 싸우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새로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왔던 이곳에서 대한민국을 살릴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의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뜨거운 가슴을 저에게 오늘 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승리의 기운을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여의도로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